아니 야, 네가 얼굴이 잘생겼냐? 어? 아니면 뭐 퍼포먼스가 좋냐? 어? 아니면 뭐 악기라도 잘 치냐? 어? 뭐 음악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유 씨, 야, 옷이라도 잘 입으면 몰라. 야, 근데 네가 밴드를 하겠다고? 야, 그게 될 것 같냐?
Enos Cray.
안녕하세요, 락스타 규짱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과연 밴드를 해도 될까입니다. 우리 음악 하시는 분들이라면 밴드에 대한 꿈 같은 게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나는 썸41이나 그린데이처럼 펑크 밴드가 될 거야. 혹은 스파이에어나 원오크락처럼 J-rock 밴드가 될 거야. 아니면은 나는 메탈리카나 슬립낫 같은 엄청 메탈 밴드가 될 거야. 라는 이런 꿈이나 로망 같은 거요. 아니면은 그 혹시 무대 위에 서 있을 때 그 희열 아세요? 곡 하나가 끝났을 때 그 터져나오는 함성과 박수 소리 듣는 기분이요. 그 느낌 때문에 저는 계속 하고 싶었었는데 지금부터 이 현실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주제 가지고 너무나도 할 말이 많은데요. 일단 저도 밴드를 엄청나게 오래 하였습니다. 제 음악의 첫 시작이 밴드였고 제 음악의 마지막이 거의 밴드였으니까요. 우리가 밴드를 처음 접하는 시점이 교회 아니면은 이제 동아리에서 처음 시작하거든요. 이때는 뭐 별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파트별로 다 멤버가 있거든요. 보통 자작곡이 아닌 만들어진 기성곡을 가지고 밴드를 처음 시작하게 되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첫 합주의 쾌감, 이 드럼, 기타, 베이스, 보컬, 이 키보드, 이 화합, 이 맞는다는 그 기분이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데, 이게 어떤 기분인지 제가 뭐 말로 설명드리자면 제가 어렸을 때 그 야동을 처음 봤어요. 자, 어쨌든 우리가 상업적인 밴드나 아니면은 이제 공연이나 앨범을 준비하는 밴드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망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 멤버 구하기입니다. 우리는 멤버를 구해야 돼요. 처음 만들어진 밴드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악기만 봐도 주변에 이제 기타나 보컬이나 피아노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잖아요. 특히 취미나 뭐 전공이든 둘 다 많잖아요. 근데 주변에 혹시 드럼이나 베이스 친다는 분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아니 베이스가 뭐 기타야. 이게 뭔 베이스가 뭔 기타야. 아니 뭐 세상에 뭐 4줄짜리 기타가 어딨어. 아니 그냥 베이스란 악기를 그냥 명칭을 없애고 그냥 우쿨렐레 아니면은 그냥 일렉첼로라고 불러야 된다. 일렉첼로.
아니, 베이스 진짜 불쌍한 것 같아. 맨날 이런 댓글 달리는 거 보면 뭐 네 줄 기타다, 아니 저 기타는 왜 네 줄이요? 막 이러는 거 보면. <laughs> 근데 멤버 구인 시장만큼은 진짜 금베이스 금드럼이라고 불러요. 밴드를 구성할 때 진짜 안 구해져요. 더럽게 안 구해져요 진짜. 그리고 취향도 엄청 갈립니다. 음악적 취향이요. 보통 베이스 생각하면은 진짜 락이나 메탈 베이스는 진짜 희귀해요. 펑키나 재즈 쪽이 엄청나게 많고 그 드럼은 그나마 좀 나은 편이에요. 락 드럼, 뭐 메탈 드럼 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 보통 이제 펑키 쪽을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드러머분들은. 그래서 보통 멤버 구할 땐 동일선상에 기타, 보컬, 키보드 이렇게 놓고 그 위로 이제 드럼, 그 위로 베이스 순으로 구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찌저찌 밴드를 하게 됐어요. 아, 장르는 뭐냐고요? 물론 당연히 락이죠. 왜냐? 밴드는 락스타니까요. 그래서 멤버를 구해서 첫 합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두 번째, 스케줄. 자, 우리가 이제 첫 합주가 끝났어요. 멤버를 구인하고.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각자의 스케줄이요. 보통 각자의 스케줄에 맞게 개인 연습을 하고 합주를 하고 이제 공연을 해야 되잖아요. 최소 3명에서 6명 정도의 스케줄을 맞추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각자의 이제 직장이나 각자의 이제 개인 일들이 있으니까요. 보통 이제 평일 뭐 늦은 밤이나 금요일 아니면 토요일 날 합주를 하거든요. 근데 또 토요일 날은 뭐 일 나가는 곳도 있고 또는 가족 스케줄이나 아니면 뭐 겹치는 스케줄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합주 시간을 잡는 게 좀 되게 애매하고 좀 힘들어요. 특히나 직장인 밴드시라면. 하지만 우린 상업적 밴드니 어찌저찌 이제 토요일이나 주말 밤늦게 아니면 뭐 오전 중으로 합주를 하기로 해요. 우리는 이제 합주를 시작하고 자작곡도 이제 2개 정도 나오고 이제 기성곡도 5곡 정도 나왔으니까 우리 이제 공연을 이제 준비하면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부터 나는 음악을 하려고 돈을 버는 걸까, 돈을 쓰려고 음악을 하는 걸까 의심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공연장입니다. 보통 우리가 밴드 공연 생각하면은 뭐 오디션을 보고 이제 뭐 무대에 올라가겠지? 그 무대에 올라가는 날짜가 뭐 토요일 밤이겠지? 그러면 뭐 내 스케줄에도 지장 없고 괜찮겠네 라는 상상을 하는데 상상하지 마세요. 보통 이제 밴드 오디션을 보고 무대 라인업에 올라가는 게 금요일 오후 6시, 7시예요. 뭐 금요일이라 한다면은 뭐 직장 다니는 분들이라면 이제 금요일 날 이제 뭐 반차나 아니면 뭐 연차 쓰시고 뭐 오전에 합주하고 오후에 이제 무대 이제 리허설 하고 이제 그냥 바로 솔직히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음악 한다고 했던 사람이 솔직히 이제 금요일 날 쉴 수 있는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보통 이제 평일 알바를 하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포기하면서까지 올라가야 돼요. 당연히 포기를 해야죠. 우리의 진정한 업은 음악이니까요. 아, 나는 사장님이랑 협의돼서 금요일날 쉴 수 있다. 그러면 완전 thank you인 거죠. 근데 우리가 오디션 통과, 홍대엔 숨은 강자들이 진짜 많습니다. 엄청 잘하는 밴드들이요. 아, 그리고 만약에 합격을 하더라도 이 공연으로 얻는 수익이 많을까? 아니면 우리 공연을 보러 불타는 이 금요일에 우리를 보러 올까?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우리는 공연을 못한 채 다른 곳을 전전긍긍하며 우리는 대관을 알아봅니다. 네 번째, 대관입니다. 대관이란 어떤 일정한 시간과 장소를 이제 대여한다는 거거든요. 제가 했을 시절엔 뭐 토요일 공연장 대관이 대략 한 70에서 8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보통 저렴한 곳은 한 50에서 60만 원 정도 하고요. 보통 이런 거 할 때 팀당 20만 원씩 걷고 한 네다섯 팀 정도 모아서 공연을 했거든요. 보통 티켓값이 음료 포함해서 뭐 저렴하면 5,000원, 뭐 비싸면 뭐 2만 원 정도 하는데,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공연장 팀 리더분이 있어요. 그 공연을 주최한 분이시죠. 돈 걷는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기서 티켓값을 어떻게 할지 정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관객 돈을 n분의 1로 나눠서 n분의 1로 나눈 돈을 이제 밴드한테 각각 나눠준다. 두 번째는 보러 온 밴드만 적는 거예요. 티켓을 팔 때요. 누구 보러 오셨어요 하면은, 아, 저 팀이야 하면 그 사람, 그 밴드에게만 이제 그 돈을 주는 거거든요. 우리 밴드가 인기가 많고 나를 보러 온 사람이 많다 싶으면 두 번째가 훨씬 낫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대관을 한 이유는 우리가 솔직히 인지도도 없고 무대 경험도 쌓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첫 번째 시점으로 좀 많이 하는데, 그냥 솔직히 말하자면 수익금으로 멤버별 담배 두 갑씩 사면 그냥 끝납니다. 솔직히 말하면 뭐 담배 두 갑? 이거 아예 못 가져갈 때도 많아요. 이 정도로 밴드 시장이 좀 어렵습니다. 잘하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몇 번이나 반복됩니다. 그러다 진짜 어쩌다가 뭐 진짜 뭐 공연 뭐 가끔 보러 뭐 인디 소속사 사장님들이 뭐 우리를 뭐 채택하신다거나 아니면 공연장 뭐 사장님이 뭐 좋게 봐주셔서 뭐 고정 공연이 되면은 그게 진짜 뭐 잘된 케이스거든요. 특히 밴드계에서는요. 저도 애니메이션 백이나 뭐 다른 일본 밴드 다큐멘터리 보면서 우리도 할 수 있을 거야로 몇 년을 버텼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다들 지치고 힘들어서 밴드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고, 특히 매너리즘에 빠져서 엄청 뭐 힘들게 하시다가 뭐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밴드 하면 특히 문제되는 게 20대 초반에 구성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군대 문제가 진짜 심각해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다 집에서 음악을 만들 수 있잖아요. 가상악기도 다 너무 잘 돼 있고 그냥 건반으로 그냥 찍으면 되고 기타는 뭐 자기가 뭐 직접 치면 되니까 밴드라는 의미도 이제 점점 흐려지는 것 같고, 예전에 이제 축제하면 이제 디폴트가 밴드를 불렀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무대에 드럼이나 뭐 앰프도 설치 안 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 뭐 그런 경우들도 좀 있잖아요. 뭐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성공하신 분들은 성공했다고 당당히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것저것 하면서 제가 뭐 못한 부분도 많지만 실패했다고 그냥 당당히 말하고 싶어요. 뭐 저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은 꼭 음악으로 대박까지는 아니어도 음악으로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돈 버시고 혹은 그보다 더 크게 성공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특히 학생분들이요. 학생분들은 진짜 저보다 진짜 훨씬 더 잘 될 거예요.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아니 야, 네가 얼굴이 잘생겼냐? 어? 아니면 뭐 퍼포먼스가 좋냐? 어? 아니면 뭐 악기라도 잘 치냐? 어? 뭐 음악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유 씨, 야, 옷이라도 잘 입으면 몰라. 야, 근데 네가 밴드를 하겠다고? 야, 그게 될 것 같냐? 아니, 그 솔직히 말하자면 밴드 합주실이나 뭐 밴드 연습실은 왜 죄다 합정 홍대에 붙어있는 거예요? 아니, 거기 땅값도 개비싼데 그냥 우리 집에서 가까운 인천이나 아니면 그냥 관악구로 오면 안 되나? 어?